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셀레브TV 셀레브입니다. 자, 오늘은 아니 잠깐만. <laughs> 시끄러워. 제가 400명 실시간 중에 뭐냐 이거 Q&A랑 라이브 같이 한다고 했는데 Q&A를 안 했는데 까먹고 갑자기 이게 생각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몇 분 들어가셔야 되는데 기다려볼까? 딱대 블랙고 다 기다려 나는 가만히 있어. 시끄러워. 아, 왜 이렇게 시끄럽냐? 아, 시끄러워. 유튜버는 잠깐만, 나 소리를 너무 크게 했나? 보는 정 맛. 잠깐만. <clears throat> 제가 까먹고 Q&A를 안 했어요. 그 400명 때. 그래서 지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딱따님 질문. 라이브는 몇 시에 시작할 건가요? 어? 이건 패스. <laughs> 이미 했잖아. 했으니까요. 자, 다음. 누구, 잠깐만, 누구시지? 사막여우. 너 어디 갔어, 영상. 삐. 자, 사막여우. 셀레브 가족 말고, 스토리 말고, 다른 스토리 올릴 생각했나요? 네. 일단은 무슨 스토리를, 근데 셀레브 가족 말고는 다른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디 나라 가고 싶냐고요? 누구지? 보자. SO, 아, 예, 어쨌든. 저는 미국이요. 아메리카. 사르브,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이거 이미 말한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음! 시즌5가 이제 또 마지막이니까 그 다음에 하나 더 영상 올릴 거예요. 근데 뭔지는 미리 말 안 해줄 건데. 어쨌든 해본 적이 없는데요, 고백 같은 거.
아, 잠깐.
안에
아, 잠깐만요. 잠깐 방송사고 날 뻔했네요. 아이, 죄송합니다. 자, 양이가 보내주신, 양이, 아니, 어쨌든 양이가 보냈고요. 자, 왜 유튜브 시작했음? 제가 그거 아까 말했는, 원래 말했던 건데, 그 우인이라는 그 로블록스 애니메이터 유튜버분 한 분 계세요. 그분 영상을 보다가 나도 유튜브 한번 해볼까 해서 저도 한번 해보기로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나랑 운명으로 우리 유튜브 채널 못 알았을 때 친추해서 내가 너 친해진 걸 그걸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건 운명이다. 네, 됐어요. 이제 다음. 왜 이름을 셀레브티비인가요? 이게 안 멋있냐? 네, 됐고 다음은 배드워즈. 좋아하는 게임 배드워즈. 끝인가? 와, 끝이다. 이제 로블록스 하자. 댓글 보자. <clears throat> 지현이 원래 목소리 공개했어요. 안녕하세요. 도플갱어가 있네 여기. 됐고. 로블록스나 하고 싶은데. 아, 배드워즈나 한 판 합시다. 배드워즈 한 판 하고. 다음은 뭐랄까. 모르겠고 일단 바로 가자. 아, 여기다 라이브. 자, 댓글 봅시다. 딱 해왔구나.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딱 데리고 가야 돼. 안 돼. 이렇게, 뭐야, 이거 마롱이 티셔츠. 뭐야, 아! <clears throat> 잠깐만. 아이. 여러분 어떤 거 고를까요? 잠깐만, 이거 풍선 그거 나온 거 아니었나? 풍선이다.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사이버인가? 그 사이버다. 그 사이빙가 사이버인가 헷갈리네. 어? 뭐야? 왜 나랑 친구 있는 사람이 갑자기, 이게 랜덤인데 왜 갑자기 친구랑, 이거 우연인가? 우연인 것 같아 이거. 아, 풍선 어딨어 풍선? 어? 아, 여러분 죄송해요. 잠깐. 아, 여러분 제가 실수로 공룡조련사 키트를 잠깐 끼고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그걸 안 바꾸고 그냥 공룡조련사가 왜? 내 공룡 어디 갔노? 응? 뭐지? 그럼 나 도대체 무슨 키트 산 거야? 아니야, 분명히 공룡 조련사가 맞는데? 나 아무 키트, 나 키트 안 끼고 왔나? 아, 망했다. <laughs> 뭐 됐어요. 키트 없어도 되니까. 미안. 아씨, 키트를 안 끼고 왔네, 씨. 아, 이거 망했네. 아, 철 20개만 모아봐. 나 지금 철 20개만, 20개만. 돌검 사자, 돌검. 돌검 정도면 됐다. 이응 단판하고 로비로 와달라고요. 400명 때 그 내가 뭐냐 Q&A랑 같이 라이브랑 같이 했었는데 까먹고 그거를 무시 까먹고 있었네. 아, 배터리 씨 열받아. 아, 충전기 일단 충전기 가져와자. 따따따따따. 심심한데 이거나 먹어. 새다, 새 블럭. 와, 떨어져. 감자. 우와, 새 이렇게 블럭이다. 아이스캣. 오, 잠깐만, 사과 주스 먹을까 말까? 응, 안 먹어. 지금 안 먹어. 어머야, 어머야. 죽을 뻔했어요. 다이아 먹고. 이거 참 lucky block 모드인데 까먹고 있었네. 이야, 저 다이아를 먹어. 제 이미 얘네 지금 짜짜짜짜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따따 딴딴 딴딴따란따란딴딴딴 따란딴 따란딴 마리오 그만. 안녕하세요, 김영재님. 영진. 아이, 자꾸. <clears throat> 마리오 타임. 슈퍼 마리오. 야, 나 커지면은 이거 잠깐만, 나 철을 못 먹잖아, 이 녀석아. 아이, 바보. 아, 철 좀 먹고 싶어. 철 먹고 싶어. 철, 철. 내놔, 내 철. 아, 철. 아이, 개짜증나네. 마리오 컨셉 하려고 했는데. 아이, 눈덩이. 눈덩이 쓸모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지금 별로 쓸모 없는데, 나한텐. 돌이다. 짱돌. 짱돌. 쟤 죽였는데 뭐 없냐? 안 주네. 아니, 기껏 죽여줬더니만. 6초, 5초, 4초, 3, 2, oh my god! 저는 망한 것 같습니다. 에이씨. 아, 루브구나. 루브야. 나 개인정보 잠깐. 응애. 아기 셀레버. 다시 참으로 돌아왔어. 아니, 잠깐만, 이거 스타 소리다. 스타, 아, 저거 너무 먼 거 아니야, 저거? 야, 슈즈, 니가 혼자 까지마, 이 녀석아. 슈즈 나도 깔 거야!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야, 미친! 엄마야, 이 녀석이, 저 녀석이 다 처먹었네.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아이, 깜짝 놀랐네, 이씨. 아, 제가 다 처먹었어. 꾸앵. 나이스. 아휴, 됐다, 먹었다. 먹긴 먹었어. 초록팀 침대가 없구나. 아니, 내가 털어주려고 했는데. 자, 다음은 어디일까요? 오, 야야, 잠깐만. 저거 내 거다! 아! 공룡조련사, 나 공룡조련사 키트 원래 끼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기본 아무것도 없어졌지? 분명히 공룡 조련사를 끼고 있었는데. 응, 꺼져. 저 잠깐만 욕 좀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욕하지 말자지.
예전에 에드워즈 하다가 잠깐만. 럭불. 낚시나 합시다. 여기서 낚시하는 사람은 또 처음에. 어우, 샷! 저기 가자. 여기도 스타 있다, 스타. 잠깐만, 여긴 좀 위험하다. 스타를 얻기 위해서 난 저기로 간다. 미안하네, 친구. 아우! 이걸 그냥 무시하고. 젠장! 난 망했어. 아, 배타이. 아니, 대체 블랙홀인 줄 알았네. 블랙홀. 저 녀석이 날 떨어뜨렸네. 열받아. 철이다, 나이스. 오! 아, 개꿀? 아야, 이씨. 깜짝아. 됐다. 우와, 잘감. 이것이 철의 위대합니다. 에이. 이거 1인칭으로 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다. 그래도 난 1인칭 할 거야. 고집 부리기. 아이씨, 에이씨. 되겠다. 오케이. 헤이, 헤이. 아니, 나 블럭이 없다. 에이. 너라도 죽여야겠다. 일로와! 블럭 없어. 오케이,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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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안 오지. 와, 다이아 뺏었다. 나이스. 와, 제트팩 미친. 제트팩 나왔습니다. 오! 너무, 오! 까마귀까지. 아, 기분 좋다. 안녕. 아우, 난 갈 거다. 안녕, 잘 있어라. 쟤 아직도 따라오니? 정말 끈질긴 녀석이구만. 야, 잠깐만, 저 슈즈. 비밀. 비밀, 저 혼자 가서 올라가서 갖고 오겠습니다. 화살도 좀 사자. 아, 뭐야 저거. 그래도 슈즈는 포기 못해! 보라로 기불까지? 오! 야, 여기 위에 있는데? 오, 저기 있다. 아, 블럭 있다. 블럭 그대로 있는데 까먹고 있어.
야, 두 개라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우와, 여러분 저 엄청 운 좋은 것 같아요. 아, 두 개 아니었어? 방금 두 개였는데? 기분 탓인가? 여러분 제가 잘못 본 것 같습니다. 하나인데 저거를 잘못 봤네. 와, 밀치기 물약이 왜 세 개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테이저다. 테이저? 포탈건 싫었는데. 아니, lucky block이 갑자기. 밀치기 물약도 좋고. 이봐. 됐어. 빠르게. 아, 잠깐만. 전투력 올릴까 아니면 전투력 올려야지 뭐. 전투력 올립시다. 안녕, 낚시꾼. 나도 낚싯대 있었는데. 여러분. 아. 야, 저거 레이즈 블레이드. 아, 좋겠다. 아. 아니, 이게 왜 또 나와, 이게. 다리 싫어. 휴대용 다리 싫어. 왜 갑자기 이게 나와. 쓸모없는 이 기름 방울. 지금 쓸데가 없어. 아, 창! 저 악마인데 이거 창 쓸까요 말까요? 여러분, 아, 이거 별론가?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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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러분 이거 쓸까요 말까요? 얘기 좀 해주세요. 쓸까 말까, 쓸까 말까. 난 근데 에메랄드 유지칼이 유지감이 있다고. 오케이. 다이아. 거대 물약은 쓸데가 없는데 지금. 화염구도 좀 사고요. 근데 인챈트 좀 하려고 했는데 인챈트가 아직 안 열려있네? 그렇다면 호호호. 저 뭐야, 왜 저래 여기. 이렇게 됐다. 아우! 나머지 두 개는 제가 뭔가 레이저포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다이아 7개 있습니다, 지금. 원! 됐어. 가자, 짚라인 타고. 아, 미친 거야! 짚라인, 씨! 이런, 씨. 아, 됐습니다. 아니, 이게 왜 또 나와? 어, 바나나 껍질? 아. 아. 아! 다이아 개꿀. 어쩔 수 없지. 아니, 제이드 망치가 나온다니, 이게 미치. 아, 개꿀? 제이드 망치, 아, 개꿀? 와, 이것도 신의 계시다, 이건. 꼭 이기라는 신의 계시야. 풍선까지, 오, 야. 여러분, 이거 아주 이번 판은 아주 좋은 것 같은데요. 아니, 또 제이드 망치야. 아, 이거 좀 별론데. 신의 계시를 무시할 순 없지. 또 자꾸 그 어디서 그거 떨어지는데, 그거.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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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연막탄? 연막 버려. 버려, 버려. 1인칭이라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봅시다. 1인칭. 아, 나 그거 아까 유지감이었는데 난 블록이 있지, 지금. 지금 나에겐 블록이 있지. 부족하대. 빨리 벌어와, 돈. 아니, 이거 Infernal Shield. 어. 잘못 설치했다. 아니, 어디서 자꾸 내가 그래서 그 소리가 나는데. 아, 나 이거 하려고 했지? 아. 인챈트 가자! 아, 라이트닝.
화염 나오면 좋은데. 아, 까비. 인챈트가 그렇게 쉽겠어요. 그쵸? 아야. 화염 미친! 와! 화염 미쳤다! 개꿀! 갑시다. 하하하, 여긴 내가 정복하겠다. 지금 초록팀 말고는 다 죽은 사람이, 지금 죽은 팀이 없다. 나 근데 배터리 8% 남았네. 응, 아직 쓸만해. 야, 나 그 화염구 같은 게 없는데. 스피릿. 응? 스피릿? 응, 스피릿. 뚫면 되지요. 응, 너 덤벼봐. 덤벼봐, 멍청아. 하! 아니, 미친! 무슨. 하긴. 이게, 잠깐만. 스피릿 사과로. 사과. 갑자기, 아니, 나 지금 안 먹으면 안 돼, 지금. 아니! 응, 안 맞았쥬? 아, 나도 까마귀 있으면 좋은데. 뭐야, 미친, 아! 이거. 흰무릎. 아, 루티아님 안녕하세요. 난 죽었다. 이렇게 있다간 난 죽을 거야! 야, 니가 다 먹으면 어떡해, 이 녀석아! 아, 이 쓸모없는 녀석. 에이씨. 아니, 내 건데, 야, 개꿀. 근데 이거 죽었어. 아니, 어디서 스타 소리가 자꾸 나는데 자꾸 가고 싶다가, 가서 먹고 싶은데. 지금 나가면 저 녀석들한테 죽을 것 같아요. 과연 뭐가 떴을까? 화염2! 화염2면 괜찮아. 화염2면 좀 괜찮지. 쓸모없는 이것들 버려. 트랩은 좀 몰라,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겠지 뭐. 일단 나 뭐 대두대란 말이야? 아, 쓸모없어서 버린 거구나. 다이아가 아닌 에메랄드. 약골. 아, 활 없는, 활, 아. 아, 그 임페리얼 쉴드 제가 먹으면 안 됐는데. 기름방울이네. 기름방울 이거 던지고 올까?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 키키.
으아, 간다, 전사. 다이아. 아니, 저것은 스타 아닌가? 아이고, 내가, 개꿀. 응, 내가 먹었어. 응, 내가 먹었어. 나이스. 와, 개꿀. 허니맛. 잠깐만요. 나왔다. 포켓몬 그 다음 나왔나? 요즘에 잘 안 봤는데. 저것은 스타 아닌가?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 야, 스타다. 스타. 스타라이. 오! 최종 무기가 떴습니다, 여러분. 내가 단번에 이겨주마. 여기 그거 찌르려고 했나봐. 럭키블록 농사. 야, 레블 나오다니, 이게 미친. 레블이 나오네? 여러분, 이거 레블이 나오는. 레블, 개꿀. 이게 왜 이렇게 운이 좋냐, 나. 방금은 또 뭐였지? 헛자. 아, 해머. 저거 뭐냐, 머리 커지는 물약이랑, 머리 커지는 물약 맞나? 작은 물약이었나? 머리 커지는 물약이었나? 야, 잠깐만, 이거 에메랄드. 와, 개꿀. 아, 이미 끝났네. 이봐! 아, 아니, 내가 죽으려고 했는데, 에이, 진짜. 야, 나 위에 있었다고, 이 녀석아. 이거 몰랐나? 이제, 석궁을 쌓고, 석궁 샀으니까. 우와! 이제, 끝이다! <laughs> 가자고, 친구들! 응, 나 혼자. 나 혼자야. 아니야, 이거 3명 남았어, 아직. 우리 최강의 팀 3명이 남았다고. 이벤트 맵 이따 도와주셈. 아, 양이야, 너 300명 됐냐? 야, 그거부터 말해줘라, 일단. 300명 됐어? 나 아직 그 못 봤거든. 나 300명 아, 내 채널 확인 아직 안 했거든. 응, 너 어딜 가려고 그래? 어? 어딜 가? 어? 어딜 가? 녀석이, 오, 잠깐만. 아직 살아있네.
자식이. 아휴. 아, 이거 자꾸, 아! 잠깐만요, 이거 여러분 어쩔 수 없다. 이거 빨리 끝내야 돼. 이봐, 덤비라고 이 녀석아. 무서워? 너 아까 나한테 잘 덤볐잖아. 아까까지만 잘 덤비던 녀석이. 그래, 죽었다. 에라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아, 미리 만드는 거야? 오케이. 자, 오늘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하, 잠깐만, 끝내기 전에 그 녀석부터 만나러 갑시다. 끝내고 그 녀석 만나고 끝냅시다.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야, 공어 괴물아, 괜찮니? 얘 아직, 얘 일단 숨을 쉬는 것 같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